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그 아파트를 입주하기 전에 수맥을 보시겠다고 그래서 수맥 점검을 나왔습니다. 자, 여기는 거실인데 거실에 수맥이 있는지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거실은 보니까 수맥이 없습니다. 주방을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방으로 지나가는 수맥이 있는데 잠자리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도 다행입니다. 물론 이제 주방에 서서 요리를 한다거나 하실 때 영향을 약간 받을 수는 있지만 수맥의 영향을 가장 많이 받는 것은 즉 잠자고 있을 때죠. 자, 우리가 잠자고 있을 때는 몸의 그 생체 리듬이 아주 최소한의 생명 유지만 하는데 이렇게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몸이 약해진 상태죠. 잠자고 있을 때는. 그러나 이제 이 거실에서 뭐 요리를 한다거나 이렇게 활동할 때는 이미 어, 우리가 깨어있는 상태고 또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뭐 큰 해는 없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다행인 것이죠. 자, 이번에는 안방입니다. 이제 여기가 안방인데 그 집의 평수가 큰 거에 비해서는 수맥이 어, 별로 없는 그런 댁이네요. 예. 자, 이제 이번에는 저쪽 건너에 방 두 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방에도 수맥이 없습니다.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집이 큰 구조에 비하면 수맥이 아주 드물게 있는 이런 사례고요. 또 수맥이 방, 거실 이쪽으로는 없기 때문에 아주 편안하게 생활할 수 있는 좋은 공간입니다. 자, 이 방에도 역시 수맥이 없습니다. 이렇게 집의 구조가 큰데도 수맥이 없다는 것은 자리가 아주 편안하게 생활할 수 있는 좋은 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뭐 풍수적으로도 보면 앞에 큰 도로가 감싸고 있고 앞에도 큰 건물이 없습니다. 또 뒤쪽에는 내가 있는 이 아파트보다 높은 아파트가 뒤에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자연적으로 북현무 남주자, 앞에는 앞에 길 건너에 낮은 건물이 있기 때문에 어, 또 좌청룡 우백호가 자연적으로 갖추어진 이런 곳입니다. 들어와서 사시게 되면 일단 식구분들이, 모든 가족분들이 안전한 장소에서 주무실 수 있어서 어, 대단히 건강하게 행복하게 살아갈 수가 있는 좋은 집이죠. 이런 좋은 집을 또 선택받게 된다는 것은 그분들한테 상당한 행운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많은 집을 다녀보지만 수맥이 한두 개가 다 있는데 또 어떤 집은 공교롭게 아주 잠자리로 이렇게 많이 지나가는 그런 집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집은 수맥이 하나 있긴 하지만 주방 쪽으로 하나 지나가고 이 잠자리에는 수맥이 없어서 아주 좋은 집이라 할 수 있습니다. 또 향도 뭐 전체적으로 좋고 또 햇볕도 이렇게 잘 들어오고 해서 상당히 좋은 집이라 할 수 있습니다. 어, 소파를 배치하고 저쪽에는 저 테레비라든가 문갑 이런 걸 놓고 여기 이렇게 앉아서 밖을 내다보시게 되면 저 앞쪽에 또 산도 있고 낮은, 낮은 건물들이 있으면 멀리는 높은 아파트가 있지만 오히려 그 낮은 집들이 안산 역할을 하고 저 뒤에 멀리 있는 높은 아파트들은 조산 역할을 해서 전체적으로 나를 향하고 있는 해가 될 만한 것들은 없으며 상당히 좋은 위치입니다.
그리고 앞에 큰 길이 있는데 길이 나를 이렇게 감싸고 말하자면 환포하고 돌아가기 때문에 상당히 전체적으로 아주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이제 앞에 또 어, 버스 정거장도 가까이 있고 이 앞에 뭐 화단도 있고 해서 어, 상당히 정서적으로도 아주 안정된 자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제 머지않아 이사 오실 텐데 여기서 행복한 생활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은 자, 입주하기 전에 이 아파트 점검을 나왔습니다. 자, 오늘 또 감사드리면서 조금이라도 여러분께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늘 건강하시고 행복한 생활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저희 아파트 현장에서 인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